취미가 특기가 되고 또 꿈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새로운 도전 오늘의 주인공은 쓰러져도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서울대생 여성 복서 김수정 씨입니다. 그녀의 첫 복싱 대회 도전기 함께하시죠. 전국대회 첫 도전장을 내민 햇병아리 여성 복서. 맞기만 해도 좋다, 무조건 도전한다. 1승을 향해 투지를 불태우는 김수정 씨 소개합니다. 관악산에 자리한 대학 캠퍼스, 지성인들만 모였다는 이 대학의 최고 인기 동아리는 다름 아닌 복싱부입니다. 130명이나 되는 회원들 중에 눈에 띄는 여성 복서, 오늘의 주인공 김수정 씨입니다.
8월에 열리는 전국대학 선수권 대회 출전 준비하려고 연습 중입니다. 링에서 싸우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이고 저도 동아리 들어온 이상 한 번쯤 저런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경력 1년차 왕초보, 전국대회 출전은 무리 아닌가요?
하고자 하는 그 정신력이라든가 그런 부분들, 도전 정신이 상당히 강한 그런 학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신력은 1등이지만 실력은 아직 햇병아리. 실전 경험 전혀 없는 그녀를 위해 감독님의 지옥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계속되는 강훈련에 지칠만도 한데요.
지금 연습을 많이 해놔서 나중에 잘하는 게 더 낫지, 지금 좀 힘들다고 쉬엄쉬엄해서 나중에 좋지 못한 모습 보여주면 기회가 두 번 있는 것도 아니고.
출전 경험 풍부한 선배, 대회에 첫 도전하는 후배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성과 있길 바래. 화이팅!
준비하던 대로 하면은 뭐 잘할 것 같은데 화이팅!
전국대회를 대비한 실전 경기이자 첫 데뷔 무대입니다. 시작부터 막강한 실력의 상대에 고전을 면치 못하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포기할 순 없다.
안으로
끝없는 도전 정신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아낸 김수정 씨. 결국 판정승을 얻어냅니다. 이 정도면 전국대회도 문제없겠네요.
오늘 경기해보면서 제가 체력은 모르겠지만 기술적으로 너무 부족한 게 많다고 느껴서 방학 때 이용해서 열심히 운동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했습니다. 화이팅! <laughs>